죄송합니다. 자, 정말 우리 문에이치더블유는 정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로젠제입니다. 오늘 방송 제목에 써있다시피 오늘 먼저 제가 여러분들과 다른 분들께 사죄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자 이 방송을 켰습니다. 최근에 올렸던 마비노기 카라젝 이백오십 개 키트깡 방송, 대리깡 방송, 저의 미숙한 자료정보 조사 실력과 미숙한 저의, 저의 성장치 못한 저의 인격으로 인해서 키트깡에 대한 제대로 된 컨텐, 제대로 된 정보도 없이 시세도 모른 채로 방송을 진행하였습니다. 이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적지 않은 분들께서 싫어요와 실망을 하셨습니다. 방송 실력 때문에 이렇게 류크님도 지원을 해주셨는데 그에 상응하는 방송 컨텐츠를 만들지 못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이 모든 것에 대한 원인은 너무나 간단했습니다, 여러분들. 바로 제 돈이 아니어서 그랬습니다. 내 돈이 아니라 남의 돈이라는 그런 가벼운 생각 때문에 그런 거대한 거액을 맡겨주신 류크님의 키트깡에 그렇게 잘 소화하지는 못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그 사죄의 행동으로 키트깡을 저도 하려고 합니다. 류크님께서 무려 이십일만 원이라는 거금의 카라잭으로 갖다가 맡겨주셨는데 마비노기도 잘 알지 못하는 시세치 로젠젠이 그런 실수를 저질러서 적지 않은 분들께서 저에게 많이 실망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오늘 키트깡을 하겠습니다. 제 돈으로 하겠습니다!
로젠젠이 너무 바보 같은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대리깡을 이백오십 개나 했었는데도 제대로 살리지 못한 저의 그 실수, 제 돈으로 직접 키트를 까서 그 실수를 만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키트깡 까는 거 만원어치가 아니라 오늘은 무려 오만원어치 카라젝을 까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에 대한, 저에 대해서 실망해서 여러분들에 대한, 그리고 류크님에 대한 저의 사죄의 방송. 여러분들께 너무나 죄송했습니다. 이 로젠젠, 남의 돈을 가벼워 여긴 죄, 죄값 이 정도로도 모자랍니다. 결제하신 거 미리 안 기다리시게 제가 오만원 이미 해놨습니다.
로
류크님 오셨군요. 류크님 죄송합니다. 죄송한 말씀에 저는 키트를 까도록 하겠습니다. 오만원이면 얼마 살 수 있습니까? 오만원이면 이십 개? 아닙니다. 삼십 개? 아닙니다. 오십 개? 아닙니다. 육십 개입니다. 가겠습니다. 어, 이삐야 어서와라. 미안하다, 인사 늦었네. 류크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류크님 일단 채널부터 부르세요. 칠 채널, 칠 채널에서 하겠습니다. 아니!
아뇨 로젠젠님 제 돈으로 까십시오 흑흑. 감동이야.
아니, 관종킹 개복어님, 대 관종킹 백원님 십만 후원, 라이콜스님 만원 후원, 하나님 이천 후원, 류크님 이천 후원. 키트가 빵빵 터지는구나. 자, 여러분들 키트깡, 키트깡 가겠습니다. 키트깡에 대해서 대체 얼마나 지르면 어떤 느낌인지 너무 제가 그걸 몰랐습니다. 직접 조금이나마 제가 직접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무려 육만 원어치입니다. 오만 원이 아니라 육만 원어치였어. 미안해 여러분, 바꿔야겠네요. 할인되는 줄 몰랐어. 야, 이게 진짜 육만 원이 내 돈으로 하니까 다르네요. 제가 너무 멍청했습니다. 와, 육만 원. 와, 저는 마비노기 키트에 이렇게 많이 써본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최초입니다. 키트를 이렇게 많이 써본 적 최초입니다, 저는. 자, 가보겠습니다. 첫 번째 카라젝 까도록 하겠습니다. 렛츠, 아, 잘 안 보이시죠? 자, 첫 번째 카라젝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네, 역시나 처음엔 맘, 처음엔 역시나, 예, 다이어트, 다이어트래. 다이어트? 다이렉트 펫 염색 앰플 같은 거 나왔고요. 자, 두 번째, 짜라짜라 찻! 한 개 깔 때마다 구백 원이네. 결백한, 얼마죠? 결백한 카모볼라주. 자, 이제 제 돈으로 하면서 달라진 느낌. 세 번째 거 나와라!
오! 야, 구십만짜리 나왔죠, 여러분들. 구십만짜리면 본전입니다. 여러분, 저의 태도가 보이십니까? 정말 죄송했습니다. 진짜 하나하나 뽑을 때마다 구백 원에 맞는 것인지 그 상응하는 가치가 있는 것인지 제가 스스로 비교하게 되네요. 지난번에 저의 무지에 대해서 정말 분노가 차오르는 느낌입니다. 네 번째, 짠! 빈틈없는, 자, 일 랭크다! 좋았어. 하나, 둘, 셋! 엘리트! 어... 포르 커맨드 하나, 둘, 짜! 여명 얼음 타치! 하나, 둘, 또 연 나왔어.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하나, 둘, 짠! 와, 이럴 수가. 모래 폭풍 부채. 이럴 수가. 얼마입니까, 이거는? 모래 폭풍 육십만? 삼십오만? Oh my god. 어? 아, 다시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Demonic Staff. 야, 얼마야 이거? 인피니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영상각을 뽑는다 이렇게 말씀하시지만 정말 사죄의 말씀으로 드리는 십오만짜리. 이럴 수가. 이딴 게 나온단 말이야. 하나, 둘, 셋. 야, 무려 지금 만원 넘게 샀다 벌써. 어? 벌써 만원 넘게 샀어. 탈점 나왔고요. 하나, 둘, 셋. 지정, 아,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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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럴 수가. 이딴 것들이 나온단 말이야. 더 충격인데? 나의 구백 원이, 내 구백 원이 지금 그래픽으로 바뀌고 있는 현상을 여러분들이 보고 계십니다. 우리 한하연 말대로. 자, 나머지 또 갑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와라. 오! 오! 아, 쉴드잖아. 아! <laughs> 날개인 줄 알았어. 이거 보이, 야, 이거 날개인 줄 알았어. 윙이라길래. 아! 아, 빡치네. 아, 백희님 어서오세요. 와, 이런 식으로 낚시하는 거야? 야, 윙이라길래 <laughs> 생긴 것도 날개같이 되어가지고. 야, 정말 하나하나가 쫄리네요. 아직 이십 개밖에 안 됐는데. 어? 야, 나머지 일곱 개도 하고 있어. 하나, 둘, 셋.
와, 윙도 싸다고요? 정차 엘리트 하나 둘 셋. 아, 도레 하나 둘 셋. 하드 펀치 브레이스 멀레 실내 마력. 또 연 나왔다. 또 연애. 되돌린 화이트. 어, 되돌린 화이트호스? 가만있어. 일 랭크야. 야, 비쌀 것 같아. 느낌이 이거 비쌀 것 같아. 야, 저번 같았으면 되돌아보지도 않았을 거 이거. 어? 어? Special newbie wear 몇, 무슨 타입이야 이거? 어딨어? 어딨어? 어? 이거 어디서 보는 거지? 하나 둘 셋. 포인트 인벤토리는 어디서 보, 이거 어디서 보는 거야? 포인트 인벤토리 여러분들. 안 낀다고? 구백 원 주고 L통을 사고 있다. 야, 엘리트 통행증이 얼마인데 이게 지금. 엘리트 통행증. 야, 엘리트 통행증 얼마야? 엘리트 통행증. 새우 가보자. 새우. 야, 새우잡이도 사십오만 원밖에 안 해. 어? 구백 원짜리. 최소 구십만 원은 떠야지. 최소 최소 구십만 원 떠야지. 드그란 산 겁니다. 나와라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 좋은 거 나와라. 아, 좋은 거 나와 좋은 거 나와라 나와라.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검은 별 나왔고요. 요런 게 나온단 말이야. 어? 인벤 위에 보면 쇼핑카트. 아, 그거구나. 나, 아, 다시 나와주세요. 버먼 이거 저번에 주셨단 말이야. 저번에 류크님이 주셨단 말이야. 칠십만 원, 구십만 원 정도밖에 안 한다고. 하나 둘 셋. 날개 나 날개 나 날개 나 날개 나 날개 노 날개 나 날개 나와라. 와, 노냐노냐 어서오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날개 나와라 날개 나와라. 야, 벌을 받고 있구나. 벌을 받고 있어. 어? 스스로에 대한 스스로에 대한 벌을 받고 있어. 난 지금 내가 나빴어. 어? 지금 오만 원어치를 깠는데 지금 이 정도인데 지금 이 레벨이면은 이십일만 원어치 깐데 류크님의 마음은 어떠셨겠어? 어? 이거에 수학적으로도 이거에 세 배라는 거 아니야. 내가 너무 무지했다. 여러분들 진짜 여러분들 욕할 만합니다. 유튜브에서 저한테 댓글로 갖다가 쓰신 분들 욕하실 만합니다. 여러분들 양반이셨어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쓰신 그 댓글들 양반이 쓰신 댓글이었습니다. 정말 너무나 천사분들이셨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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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성 쓰레기입니다. 이거 인성 쓰레기가 하는 댓글입니다. 이거 이거 소인배 인성 쓰레기. 어? 까인다고 하니까 대차게 까이네. 아, 이 사람들아 돈이 없어서 키트를 대량으로 까본 적 있어야지. 키트에서 대박템 나온 적 있어봐야지. 정말 쓰레기입니다. Trash guard, trash garbage. 과거에 저였지만 이거는 무지야 무지몽매한 욕을 먹을래야 안, 막, 안 먹을 수 없는 멍청한 댓글이었습니다. 이건 정말 제가 죄송합니다. 하나님 다 까고 사과 방송하나요? <laughs> 이천 원 thank you요. 어? 여기다가 이렇게 댓글을 우리 문에이치더블유님께서 까인다고 말할 게 아니라 뭐가 나온지 그 템이 어떤 템인지 컨텐츠 안에 아시는 게 뭔지 아닐까요? 라고 하셨는데 죄송합니다. 진짜 정말 우리 문에이치더블유님 정말 죄송합니다. 이 로젠젠이 몰랐습니다. 이렇게 양반처럼 써주셨는데 이 정도면 정말 천사처럼 써주셨는데 제가 너무 몰랐습니다. 이런 커, 성아, 성이름님 성이름님 이런 컨텐츠 할 거면 비싼 것만이라도 대략적으로 조사해보고 합시다. 죄송합니다. 멍청해. 정말 욕이 모자랐어. 여러분들이 여기다 쌍욕을 하셨어도 제가 정말 이해를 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찌질한 대, 이런 찌질한 답변이 나오고 있고, 맛있어요님, 로진님 키트 까기 전에 확률 보기 가면 뭐 나온지 볼 수 있어요. 에스 등급 중에 메인이 뭔지는 보, 뭔지 정도는 보시고 대리키트 하는 걸 권장해요. 제가 신청하시는 분 입장이라면 조금 서운할 것 같아요. 꽤 돈 많이 쓰셨는데. 맛있어요님, 내가 너무 미안해요. 정말 우리 류크님이 천사였어. 내가 류크님한테 커피 기프티콘이라도 드렸어야 돼. 어? 류크님 정말 앞에 계시면 제가 제가 도계자를 해야 합니다. 정말 I'm sorry but I love you. 정말 죄송합니다 진짜. 네? 너무 제가 무지몽매했습니다. 아, 제가 이 말로써 어떻게 사죄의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자, 일단 열 개 갑니다. 아이고, 금냐님! 만원 후원! 댓글에 눈물 대잔치! 아이고, 만원 후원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 열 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열 개 가자! 자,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하나! 아, 사과방송에 수금방송을 <laughs> 변질했다. 일란개 하는데 가자! 하나, 둘, 셋! 야, 이딴 게 나온다고? 다이렉트 금속 연맹 나온다 이런 게? 여섯 번째, 아우, 다섯 번째, 박자에 맞춰서 해요. 어, 백희님 고삼이신데 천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세 개, 아, 네 개, 아, 두 개. 야, 이 땅에 나와. 마지막, 마지막 하나. 하, 여러분, 욕심이 생기네요. 여러분, 욕심이 생겼습니다. 원래 육십 개만 깔라 그랬는데 육십 개 받고 사만 원어치 더 갑시다. 십만 원 채웁시다. 가자! 육십 개 받고 십만 원 채우자. 어? 욕심이 생겼다. 가자.
카카오페이 결제면에 표시된 인증번호
오공 빨리 빨리.
맞습니다.
네가 그 삼덕님 여친이시구나.
이마구강을 건너지 마오.
가자 여러분들, 십일만 원어치 가자. 오늘 가자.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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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아우! 떠! 쩌! 쩌! 빠빠라 빠빠라바 삐삐리 빠삐코 빠빠라 빠빠라바 아 삐삐리 빠피코 빠빠라 빠빠라바 아 삐삐리 빠피코 아 빠빠라 빠빠라바 삐삐리 빠삐 삐삐리 빠삐코.
빛이 있어 세상을 밝고 따뜻해.
카드 빛이 있기에 행복했잖아. 한도 초과 한도 초과 결제 중지 결제 중지. 카드 빛이 있기에 행복한 나라 만들어 가요. 만들어 가요.
오졌다. 후! 되돌림. 후! 화삼! 사막 수호자 가발 투구. 어, 잠깐만. 얼마야? 얼마야? 사막 수호자 가발 얼마? 무슨 용이야? 누구 용이야? 아이, 제일 안 보여. 사막 수호자 남성용. 남성용 살짝 안, 안 이백만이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한 삼천원어치는 때웠어. <laughs> 십일만 원어치 샀는데 일단 삼십, 삼천원어치 때웠어. 아, 징기스칸 헤라차. 아, 징, 징, 아, 징기스칸. 아, 헤라차. 아, 징, 아, 서포카 오래. 아, 마빠빠빠. 아, 쟤는 신번노 라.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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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삼십 개 나왔다. 와, 삼십 개 나왔다. 이번 주에 교통비 카드 나가는데. 아, 삼십 개. 아, 날개 나와. 아, 날개 나와라. 나와라. 아, 제발. 안 나와라. 안 나와라. 날개 하나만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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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아, 진짜. 오졌다. 와, 십일만 원. 김트롤리님, 나머지 눈 감고 하자. 오케이, 괜찮다. 열 개부터, 열 개부터 가겠습니다. 열 개부터 눈 감고 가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검은 용기사의 활 비싼 거 아닙니까 이거? 검은 용기사 이거 비싼 거 아니야? 아! 뭐야, 왜 이거 오십만 원이야 이거는? 야, 옵션을 봐야겠구만 이거. 제발, 제발요. 제발 좋은 거. 일 랭크 일사일, 일 랭크 이십삼, 일 랭크. 야, 일 랭크 몇, 일 랭크 얼마짜리야? 일 랭크 팔십만 원짜리라고? 가자. 하나, 둘, 셋. 제발, 제발, 제발 하나만, 제발요, 제발, 제발 이천만 원짜리 하나만 나오세요, 제발. 야, 최소한 사막 수호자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 제발요. 진짜 너무 절박하다. 야, 사막 수호자 하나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진심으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laughs> 자, 여기서부터 여러분들 남은 건 눈 가리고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결과를 대신 대신 즐거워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발. 내가 만약에 여러분들 내가 만약에 S급이 떴다. 부디 도네이션으로, 알았죠? 도네이션으로 갔다가 그 알림음 있죠? 도네이션 알림음. 걸로 갔다가 알려주십시오, 여러분들. 믿는다. 간다. 간다. 아이, 무서워. 갑니다. 갑니다, 여러분. 갑니다. 안 보여요. 지금 안 보여요. 자, 열 개 갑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셋. 아, 무서워. 뭐 나왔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왠지 이번에 검은, 검은 용기사 이거 나왔을 것 같아. 하나, 둘, 셋. 어, 옷 나왔고. 하나, 둘, 셋. 어, 엘리트 통신 나왔고. 하나, 둘, 셋. 어, 되돌린 화이트호스 나왔고. 하나, 둘, 셋. 어, 이거는 엘리트 통행증. 하나, 둘, 셋. 내가 지금 몇 개 깠지? 몇 개 깐지 안 보이는데? 대충 다섯 번만 더 눌러보겠습니다. 아, 아, 다섯 번만 더 눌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한 번 나왔고. 하나, 둘, 셋. 이번에 엘리트 통행증 나온 것 같고. 하나, 둘, 셋. 이제 다 깐 것 같은데. 자, 이제 없을 거고. 아, 뭐가 나왔을까? 아, 진짜 너무 무서워. 십여만 원 깐데. 아, 이거 우리 엄마가 하면 나, 나 때릴 거야. 나한테 미친놈이랄 거야, 이거. 안 되래. 그러면 벗도록 하겠습니다. 셋, 둘, 하나. 안대를 벗어주세요.
아니 내 키트 열 때는 이딴 거 안 나왔잖아.
어, 왜?
네, 제가 같은 질문 드릴게요. 제가 십일만 원을 생겼다 치면은 뭐 할 수 있을까요?
어, 십일만 원 있으면 나는 원피스를 사고 블라우스를 살 수 있을 것 같아.
얼마예요, 그게?
원피스 칠, 팔만 원 정도 하고 블라우스도 사, 오만 원이면 사지.
아, 그런, 그렇군요.
예.
네, 알겠습니다. 고생하십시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십일만 원이면은 원피스에 블라우스 두 개를 살 수 있구나. 가발 확인하라고요?
키트 십일만 원 써서 이만 원 정도 벌었다. 십일만 원이면 키트를 깔 수 있다.
<laughs> 그만해! <laughs> 아, 천육백만 원이구나, 가발이. 오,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은 걸까요 지금? 여러분 지금부터 저는 잠깐 쇼핑, 타, 쇼핑 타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야, 십일만 원으로 뭐 살 수 있을까? 와, 여러분 이제부터 우리는 십일만 원어치를 살 거예요. 와, 뭘 살 수 있을까? 대박이다. 갑자기 갑자기 십일만 원어치가 생겼네. 어, 일단 귤도, 야, 귤도 하나 사자. 귤 좋아. 야, 귤 담아. 아, 담아 담아. 귤 담아. 아, 친구들 주게 한 세 개 담아. 아, 야, 건강식품 좋다. 야, 이거 오케이. 야, 담아. 제일 비싼 걸로. 제일 비싼 걸로 주시. 얼마야? 삼만 원짜리 사. 괜찮아, 돈 많아. 야, 불고기 나 좋다. 이제 불고기. 어, 불고기 좋아 좋아 좋아. 한 이것도 사고, 꽃목살 한 네 개 정도 사가지고 친구랑 같이 먹자고. 세상에 이렇게 많이 샀는데 아직 팔천 원이나 남았어. 제가 이렇게 해서 십일만 원어치 방송을 해봤는데요. 지난번에 류크님 절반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이게 키트를 깐 자의 말로입니다. 키트까지 마세요.
십일만 원어치 지르고 이만 원 득한 거면 이게 득템일까요? 여러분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십일만 원어치를 까봤는데 정말 다시 한번 죄송했습니다. 제가 너무 너무 가벼운 마음으로 겸손치 못하게 그런 대리깡을 했었고요. 이제 앞으로 대리깡 할 때마다 여러분들의 돈을 제 돈처럼 여기면서 소중히 소중히 하나씩 소중히 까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류크님이 썼던 돈에 비해서는 적지만 이걸로 부디 용서해 주십시오. 야, 적어도 류크님은 전에 사막수호자 나왔잖아. 야, 솔직히 이 정도면 내가 더 내가 더 불쌍한 거 아니야?
아직 추석에 내가 저지른 삼십오만 원이 남아있다고요.
그거를 또 그렇게 쓰셨구나. 응? 여러분들 이번엔 정말 진심을 더워서 진심을 담아서 말씀드립니다. 키트는 될로만 됩니다. 적당히 까세요. 감사합니다.